김용민의 조간브리핑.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비문재인 계열이었던 이종걸 의원이 주적 논란과 관련해 대통령은 국방부 장관이 아니다 라면서 문재인 후보 입장을 두둔하고 나섰습니다. 바른정당이 모레 유승민 후보의 거취 문제를 논의합니다. 의원총회에서 후보 사퇴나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와의 단일화 문제를 논의할 전망입니다. 자, 그런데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선 후보가 대학생 시절 약물을 사용해 성범죄를 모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약물을 먹여서 여성을 상대로 성범죄를 하려 했다는 자백입니다. 이천십이 년 대선 부정개표 의혹을 반박하며 재검증을 제안한 중앙선관위. 영화 더 플랜의 제작자인 딴지일보 김어준 총수는 그 자체로 음모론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야, 근데 홍어가 진짜 그렇게 몸에 좋아?
아니, 끝내준다니까.
근데 비싸지?
열라 싸고 열라 맛있는 홍어가 있다니까.
어디?
알싸한 홍어.
네이버 검색창에 알싸한 홍어를 검색하시고 일오구구 육사오육 전화 주문도 가능합니다.
노력한 만큼 내어주는 자연. 그 자연의 마음을 알기에 정성농장 홍삼.
검색창에서 정성농장 홍삼을 검색해주세요. 공일공 구칠오사 육구칠이. 다이어트 해야 하는데 좀 간단한 방법 없을까?
다이어트 전용 그린 스무디로 하루 한두 끼만 맛있게 바꿔 드시면 끝!
일오이이 육육사팔 또는 비타샵을 검색해주세요.
허리가 아파요. 아, 아랫배가 나와요.
골반이 바로 서야 건강도 아름다움도 바로 섭니다. 바디로직을 입으세요.
토크밴드의 입체적인 탄력이 틀어진 골반을 바로잡습니다.
간편하고 확실한 골반 교정 타이즈 바디로직.
정권 교체를 함께 염원하는 판촉물 쇼핑몰 네피알, 기념품, 답리품, 기왕이면
네피알로 인터넷 검색창에 입력하시거나 공삼이 오일구 사팔공공으로 전화하세요.
카카오톡 아이디는 네피알.
현대인의 몸에 있는 독, 어떻게 치유할까요?
아로니아라는 열매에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검색창에서 장봉근 아로니아를 찾으시고 일오이이 일일구사로 하시면 됩니다.
대한한의사협회장 김필건입니다. 우리에게는 중국을 능가하는 한의학이 있습니다. 정부의 의지만 있다면 한의학으로 세계 의료시장을 선도할 수 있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한의학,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듭니다.
이제부터는 관록의 뉴스 해설가 김용민이 오늘 아침 조간신문을 훑어드립니다.
동아일보 여론조사 결과부터 보겠습니다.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리서치앤리서치에 의뢰해서 지난 십팔 일과 십구 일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문재인 후보의 지지율은 사십 퍼센트, 안철수 후보는 삼십 점 일 퍼센트로 구 점 구 퍼센트포인트 차였습니다. 오차 범위, 즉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를 넘어서서 문재인 후보가 선두를 유지했습니다. 최근 두 주 동안 각종 여론조사에서 두 후보가 초접전 양상을 보인 것과는 다른 결과입니다. 문재인의 일강 구도로 선거 판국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 보도였습니다. 해묵은 주적 논란이 또 불거졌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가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와 공방을 벌이면서입니다. 이제 잠시 후 김용민 파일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마는 유승민 후보는 국방백서에 북한이 주적으로 나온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일보가 팩트를 정리했습니다. 이 시간 김보영 아나운서가 아프니까 팩트다에서 다룬 대로입니다. 올해 일월에 발간한 이천십육 년 국방백서는 북한 정권과 북한군은 우리의 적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국방백서에서 주적이라는 단어 있었는데 이천사 년부터 사라졌습니다. 유승민 후보가 과장한 것이죠. 한국일보 보도였습니다. 사사건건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와 각을 세웠던, 그런데 지금은 문재인 대선 후보 선거대책위 공동선대위원장인 이종걸 의원이 주적 문제에 대해 견해를 밝혔습니다. 대통령은 국방부 장관이 아니다. 국방부 장관을 뽑는 자리가 아닌데 대통령을 뽑는 토론회에서 왜 북한 주적론이 대통령 자격의 쟁점이 돼야 하는가 라고 반문했습니다. 대통령은 국방백서보다 훨씬 상위에 있는 헌법에 의거해서 직무를 수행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대통령에게 북한은 주적일 수 없고 주적이어서도 안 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국방부 입장에서 북한은 주적, 통일부 입장에서는 대화와 교류의 대상. 네, 실제로 통일부는 북한을 적이면서 동반자라고 표시하고 있습니다. 또 외교부 입장에서는 비핵화 육자회담의 파트너, 국토교통부 입장에서는 개발 사업자라면서 대통령은 이들 부서의 의견을 듣고 조율해서 국가 기본 전략에 의거해 그때그때 국익과 현안을 중심으로 채찍과 당근을 배합한 대북 정책을 최종 결정한다고 했습니다. 대통령마저 북한을 주적으로 삼으면 북한과의 대화 자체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북한을 적으로 규정하는 입장과 대통령의 입장이 반드시 같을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천칠 년 노무현 정부는 유엔 인권 결의안 표결에 기권했지요. 이와 관련해서 당시 외교통상부 장관이었던 송민순 전 장관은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자신에게 쪽지를 보여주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쪽지에는 인권 결의안 찬성은 북남선언 위반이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라고 밝혔는데요. 어제 송민순 전 장관이 문건 하나를 더 공개했습니다. 이천칠 년 당시 김만복 국가정보원장이 북한으로부터 연락받은 내용을 정리한 것이라고 주장했는데 문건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남측이 진심으로 십사 선언 이행과 관계 발전을 바란다면 유엔 인권결의안 표결에서 책임 있는 입장을 취해주기 바란다, 이랬다는 것이죠. 자, 북한의 압박 때문에 북한 인권 결의안에 찬성표를 안 던진 것 아니냐라는 송민순 전 장관의 이런 주장. 네, 일단 김만복 국가정보원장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후보와의 연관성에 대해서는 문재인 후보는 당시 이 문제에 아무 관심도 없었다. 공연히 안보장사에 휘말려 고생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중앙일보 보도였습니다. 바른정당이 오는 일요일 유승민 대선 후보의 거취에 대해 논의합니다. 의원총회에서 후보 사퇴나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와의 단일화 문제에 대한 논의를 할 전망입니다. 유승민 후보는 다자구도로 진행된 주요 여론조사에서 오 퍼센트 아래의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지요. 공직선거법상 최종 득표율이 십오 퍼센트를 넘으면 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비용 전액을, 십 퍼센트를 넘으면 절반을 보전해 줍니다. 그런데 십 퍼센트를 넘을 가능성 희박해지고 있지요. 바른정당 입장에서는 선거 비용 문제가 현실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데일리 보도였습니다.
자, 그런데 선거 국면에 폭탄이 떨어졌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선 후보가 대학생 시절 약물을 사용해서 성범죄를 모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홍준표 후보가 이천오 년에 쓴 에세이 나 돌아가고 싶다에서 스스로 밝힌 내용인데, 이 책에는 하숙집 룸메이트들과 돼지 흥분제를 사용해서 성범죄를 시도했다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기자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홍준표 후보에게 달라붙었는데 홍 후보는 어제 기자들과의 만남을 피한 채 예정보다 빠른 일정을 마쳤습니다. 수원 유세 현장에서 한 기자가 자서전에 돼지 흥분제 이렇게 크게 외쳤지만 대답을 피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관계자는 내부적으로 입장을 정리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서울경제가 보도했습니다. 새마을운동 중앙회와 바르게 살기운동 중앙협의회 그리고 한국자유총연맹은 삼 대 관변단체지요. 박근혜 정부 사 년 동안 이들 관변단체에 지급된 국고보조금이 백구십사억에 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연평균 사십구억 꼴이죠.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이명박 정부는 오 년 동안 연평균 사십사억씩 이백이십억을 지급했습니다. 한편 관변단체에 실제 지급되는 예산은 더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방자치단체도 보조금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자유총연맹의 경우 올해 국비 지원은 이억 오천만 원이지만 지자체 보조금 지원은 구십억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향신문 보도였습니다. 십팔 대 대선 개표 시스템의 문제를 지적한 영화 더 플랜이 공개되자 선관위가 대응을 내놓았습니다. 다수의 미분류표는 노인들이 투표 과정에서 실수를 많이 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더 플랜의 제작자인 딴지일보 김어준 총수는 충분한 답이 아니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미분류표 내에 박근혜 후보의 득표율이 문재인 후보보다 일 점 오 배 많은 현상이 전국적으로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김어준 총수는 선관위 측과 서른 번 이상 접촉했지만 취재를 거부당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선관위에 통계 전문가가 없다면 제삼 기관에 의뢰하라, 이렇게 덧붙였는데요. 한마디로 비웃는 거지요. 자, 더 플랜의 흥행, 돌풍 상당합니다. 다큐멘터리 영화의 오프닝 개봉 실적으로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하는군요. 흥행될수록 선관위가 느끼는 초조함은 커지겠지요? 네, 오마이뉴스 기사를 요약했습니다.
광고 후에 김보영 아나운서가 티비 뉴스 브리핑 이어드립니다.
술자리 많은 요즘 삼 차까지 달린 당신을 위한 필수품.
전창걸의 새싹 땅콩차. 이제 속쓰림은 잊으세요.
공칠공 팔육삼오 일이팔팔, 공칠공 팔육삼오 일이팔팔. 깨끗한 국내산 닭만 씁니다. 그래서 최고의 맛 킹 닭갈비. 국내 최초 짜장맛 파스타맛 킹 닭갈비도 출시됐습니다.
전화 주문은 공삼이 오오육에 삼칠칠공, 공삼이 오오육에 삼칠칠공.
안녕하세요. 내가 중고차를 사고 파는 조광래 중고차 일팔공공 구오삼팔. 고맙습니다.
살다 보면 꽃주문할 일이 생깁니다. 일오육육 공이육삼.
네이버에서 검색된 사이트보다 최대 이만 원 싸게 해드립니다.
좋은 사람과 플라워 일오육육 공이육삼. 잊지 마세요. 한우 사골을 집어넣고 이십사 시간 팔팔 끓인 곰탕, 연지연 곰탕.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누구나 좋아하는 건강식 연지연 곰탕.
택배로 신청하시려면 공일공 칠이오이 일일일사. 김용민 브리핑과 함께하는 브리핑 대리운전 일오이이 구육팔칠.
수익금 일부는 김용민 브리핑 드라마 악인열전 제작비로 쓰입니다.
일오이이 구육팔칠.
김용민이 전해드리는 조간브리핑.
이른 아침 조간신문 핵심 기사를 훑어보는 시간, 김용민의 조간브리핑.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 오전 일곱 시대에 업데이트됩니다.
뉴스뿐 아니라 그 안에 숨은 맥락도 짚어드립니다.
티비 뉴스 브리핑으로 이어갑니다. 문재인 후보의 복지 공약이 지난 주말 사이 대폭 축소됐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대선 후보 티비 토론에서 정의당 심상정 대선 후보가 밝힌 내용인데요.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에스비에스 보도입니다.
아동수당은 이분의 일로 줄이셨더라고요. 그다음에 청년수당은 칠분의 일로 줄였고, 또 육아 예산은 사분의 일로, 그다음에 노령, 저 노인 기초연금은 또 삼분의 이 수준으로 대폭 삭감을 했습니다. 그거 모르고 계세요? 후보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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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처음 발표한 건데 그것을 줄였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아닙니다.
네, 지금 심상정 후보의 얘기는 문 후보 측이 지난 주말 사이에 아동수당의 경우에는 오조 이천억에서 거의 절반을 줄였고 또 청년수당 같은 경우에는 삼조 칠천억 원에서 오천사백억 원으로 금액을 대폭 삭감했다는 겁니다.
네. 네.
복지공약 후퇴라고 말하기는 사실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심상정 후보가 공약 후퇴의 근거로 든 아까 말씀드린 십삼 일자 숫자, 그게요, 문재인 후보의 공식적인 최종 공약이 아닙니다. 근데 그 기자회견 때 나온 공약, 그 숫자를 기준으로 해보면 아동수당 그리고 청년수당은 아래쪽 막대기가 더 길어졌죠. 그러니까 금액이 더 올라간 겁니다.
경기도의회에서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함께 교섭단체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대선 막바지 연대의 신호탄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보도입니다.
현재 경기도의회는 전체 백이십팔 명 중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이 각각 칠십 명과 마흔두 명으로 교섭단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은 각각 열한 명과 다섯 명의 소수당입니다. 하지만 두 당이 연대하게 되면 열여섯 석으로 열두 석 이상의 교섭단체가 될 수 있습니다. 양당은 연대를 통해 오는 이십칠 일 교섭단체로 등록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함께 협치를 통해서 해나가자, 뭐 이런 뜻이에요. 뭐 정치하고 저희들하고의 관계에서 확대 해석을 할 필요는 없고요.
일각에서는 대선 전후 두 당 간 연대의 신호탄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덴마크 법원이 정유라를 한국으로 돌려보내기로 결정했는데요. 최순실은 이에 반대 의사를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유라가 귀국하면 체포될 것을 우려한 것입니다. 채널에이 보도입니다.
정 씨는 법정을 나와 아이와 같이 있게 해주면 한국에 가겠다는 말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신을 체포하거나 구속하지 않으면 한국으로 가겠다는 조건부 의사를 내비친 겁니다. 최 씨 측 변호인은 최 씨에게 재판 결과를 알리며 귀국을 권유하자 국제적인 망신이라고 최 씨에게 말했지만 최 씨는 딸도 손자도 보고 싶지만 귀국하면 체포되니 아직은 안 된다며 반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 씨 전남편 정윤회 씨도 최 씨 측 변호인의 비슷한 의견을 전했습니다. 딸을 제발 잘 부탁한다. 지금 한국에 오면 견디기 힘들 것이라는 의사를 전해왔다고 최 씨 변호인은 밝혔습니다.
댓글 조작 전문 사이트가 등장했습니다. 댓글 한 개당 오십 원이면 댓글을 원하는 만큼 조작해 달아주는 건데요. 하지만 누가 어떤 내용의 댓글들을 의뢰했는지는 알 방법이 없습니다. 제이티비씨 보도입니다.
인터넷 블로그들은 하루 십팔만 명이 찾는 대선 후보 공식 블로그부터 맛집들까지 내용이 다양합니다. 블로그 글 조작은 셀클럽이라는 사이트를 통해 공개적으로 이뤄집니다. 그런데 이제는 개당 오십 원이면 원하는 댓글들을 원하는 만큼 달아주는 댓글 조작 사이트도 등장했습니다. 공감이나 스크랩, 팔로워 수도 늘릴 수 있고 지식인이나 네이버 지도에도 글을 달아줍니다. 실제 한 블로그에 댓글 스무 개를 의뢰해 달아보는 데 든 금액은 천 원입니다.
이들은 신상 정보를 생성하는 불법 프로그램으로 만든 수많은 아이디들을 동원해 작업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구 대 대통령 선거 뉴스케이 라이브가 책임집니다.
미디어 협동조합은 대통령 선거일까지 통합 미디어 브랜드 뉴스케일 라이브를 서비스합니다.
뉴스케이 라이브는 품격 있는 보도 시사 프로그램, 이슈 현장 생중계로 주권자인 국민의 눈과 귀가 되겠습니다.
이젠 뉴스케일 라이브입니다. 동영상은 온에어 점 국민 점 티비에서, 오디오는 팟빵, 라디오에서 만나세요.
트럼프는 어떤 사람이에요? 중국은 왜 티베트의 독립을 반대하죠? 일본이 전쟁할 수 있는 나라로 만들기 위해 애를 쓰던데 왜 이러는 건가요?
어린이에게 세계를 읽는 눈을 드립니다. 처음 만나는 국제뉴스 완전 정복.
왜 스웨덴 등 북유럽 국가는 복지 혜택이 많을까요? 이스라엘은 왜 수시로 팔레스타인을 향해 포격과 테러를 서슴지 않을까요? 왜 남미에는 미국을 싫어하는 나라가 많아요?
이 모든 고민을 시사평론가이자 문화학 박사인 김용민 아저씨가 풀어드립니다. 처음 만나는 국제뉴스 완전 정복. 동산사에서 나왔습니다.
왜 이러는 건가요?
김용민 파일. 주적과 적.
네.
국방부로서는 할 일이죠. 그러나 대통령이 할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 문 후보님께서 지금 대통령 벌써 되셨습니까?
그렇게 강요하지 마시죠. 왜냐하면 우리 유 후보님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이 되시면 남북 간 문제를 풀어가야 될 입장이에요.
강요가 아니라 아니, 주적이라고 말씀 못 하신다는 거죠?
대통령 될 사람이 해야 될 발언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 차 대선 후보 토론회. 북한을 주적으로 보느냐는 질문과 명시적으로 주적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답변. 그런데 쟁점은 이 부분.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방부 국방백서에 북한군은 우리 주적이다 이래 나오는데, 대한민국 정부의 공식 문서에 북한군이 주적이라고 나오는데 대한민국 국군 통수권자가 북한군을 주적을 주적이라고 못한다? 그거 말이 되겠습니까?
실제 국방백서에는 어떻게 담겨 있을까? 주적이란 용어는 이천사 년 발간된 국방백서에서부터 사라졌고 그 이후엔 적이란 표현이 등장하지 않다가 이천십 년 백서부터 주적이 아닌 적이란 표현이 쓰였습니다.
이에 대한 국방부 입장.
네, 이천십육 년 국방백서에 보면 북한 정권과 북한군은 우리의 적이다, 우리의 적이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습니다.
우리의 적이다라는 표현이 그러면 주적과 같은 뜻으로 보고 계시는 겁니까?
네, 그렇게 뭐 이해하셔도 됩니다.
논란이 일자 국방부는 두 용어가 같은 개념은 아니라며 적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표현이라고 정정했습니다.
한편 우리 역대 대통령들이 현직 시절 북한을 명시적으로 주적으로 거명한 사례는 거의 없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요컨대 국방백서에는 북한을 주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있다는 것. 그것을 입증하는 이천십 년 사월 삼십일 국회 국방위원회. 당시는 천안함 사건 직후로 한나라당 김무성 의원과 김태영 장관의 문답.
결국 이천사 년도에 국방백서에 북한이 주적 개념의 표현이 삭제됨으로써 군 전체 군 기강이 해이해져 가지고 오는 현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올 시월에 발간된 국방백서에 북한에 대한 주적 개념을 부활시켜서 우리의 안보 개념을 새로이 정립해야 할 것으로 보는데 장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우리 주적이 북한인데 왜 북한이 주적이 아닌 것처럼 표현해요?
유승민 의원도 북한을 주적으로 표현하지 않는 상황을 인지.
저는 국가 안보의 최대 위협이 북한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주적이란 단어를 쓰든 안 쓰든 이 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하고 나서.
문재인 후보 어제 원주에서 특전사 출신 문재인 앞에서 안보 이야기 꺼내지도 말라 반박.
한마디로 군대도 안 갔던 사람들이 특전사 출신 저 문재인 앞에서 안보 이야기 꺼내지도 마라! 맞습니까?
오늘의 날씨.
오늘의 날씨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침 서울 기온이 팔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침 곳곳에는 안개가 끼면서 충청 이남 곳곳에는 안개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낮부터는 황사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가 주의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부산 이십 도, 대구 이십이 도, 대전 이십일 도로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김용민의 조간브리핑을 모두 마칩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용민 브리핑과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 다음 시간에도 보다 바르고 알차며 즐거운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팟캐스트 포털 팟빵에서 다운로드하기, 구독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로 응원해주세요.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구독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